계시록 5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 기록된 말씀 한 절 한 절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땅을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없더라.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다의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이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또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아멘. 이 5장을 보실 때부터는 요한의 시선을 이렇게 잘 쫓아가셔야 돼요. 요한의 시선을 이제부터는 좀 상상을 해야 되는데, 근데 이 상상은 지금까지 계속 말한 것처럼 원칙을 가지고 상상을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보여지는 것만 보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이상한 해석은 하지 않아야 되는데, 예를 들자면 그런 해석이죠. 그룹들이 나오잖아요. 그룹들이. 근데 이 그룹들이라는 단어가 신천지에서는 그룹, 말 그대로 영어의 그룹으로 해석을 해서 한번 크게 오해를 받은 적이 있는데, 천사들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천사가 우리가 예전에 그림이나 성화에서 봤던 예쁜 애기가 벌거벗고 뭐 날개 달고 아니면 뭐 예쁜 여자 이런 게 아니더라는 거죠. 요한이 봤던 천사를 보니까 훨씬 더 익숙하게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는 이 천사의 모습은 참 기계적인 모습입니다. 눈도 7개, 뭐 20개가 넘고, 그리고 날개가 있고, 그 날개가 퍼덕이는 날개인지 아니면 그냥 비행기처럼 그냥 쭉 뻗은 날개인지는 알 수 없지만 날개라고 말하고 있고, 이게 아마도 오히려 상상하기에는 에스겔에 나온 그룹이나 지금 여기서 나오는 그룹을 보면 약간 기계에 이렇게 전등들이 빙글빙글빙글, 여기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 한 것 마냥 그런 불들이 반짝반짝반짝하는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이 이제 사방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지금 요한이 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과연 그게 어떤 거였는지 우리는 상상만 할 뿐이죠. 근데 그 형상을 보니까 에스겔하고는 조금 다른 게, 에스겔서에 나타나는 그룹은 한 짐승의 머리가 4개였거든요. 그래서 뭐 사람 머리, 사자 머리 뭐 이렇게 하고 4가지 머리가 있었는데, 이 그룹을 보니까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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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그러니까 그거하고 이거하고도 또 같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아마 유대의 전설인지 유대교에서 갖고 있는 이 그룹이라는 상상력에서 볼 수 있는 건 그러한 형상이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사람들이 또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형상을 상징하는 게 뭘까? 사자의 형상을 상상하는 게 뭘까? 그래서 이걸 해석을 해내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린 거기까지 가지 말자는 거죠. 왜냐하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 그룹들이 하는 행위가 중요한 거죠. 왜 그 그룹들이 드러났고 그리고 나타났고 그 그룹들은 하나님께 무엇을 하고 있는가를 보는 것이 목적이죠. 그래서 천상에서 일어나는 일의 가장 주목적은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라고 탄성 지를 수 있는 곳이 하늘이다. 거기까지 하는 게 우리에게 제일 중요하다. 이거죠. 그럼 달리 말하자면 교회는 하늘나라 그 성막의 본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이곳을 볼 때마다 하나님, 이것을 볼 때마다 사람들은 그 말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와, 거룩하다. 와, 거룩하다. 근데 그렇게 되고 있냐는 얘기인 거죠. 사실은 그 얘기를 오늘 이제 5장에서 하는 겁니다. 근데 5장은 어떻게 되냐면 이제 나중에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원근법이라고 그러잖아요. 점점 점점 멀어졌다가 점점 점점 가까워졌다가. 영화를 찍는 사람으로 보자면 카메라 앵글이 갑자기 앞으로 확 갔다가 갑자기 확 멀어졌다가. 이제 상상으로 잠깐 말씀드리면 보좌라는 정중심의 중앙에 잡을 수 있는 앵글이 하나 있는데 이 하나님이 앉아 계신 그 보좌, 그리고 그 주변에 장로, 그리고 그 주변에 천사, 그리고 피조물 순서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 하늘로 확 올라가자마자 요한이 본 건 그 보좌 앞으로 확 간 거예요. 그래서 그 보좌가 보이고 보좌에 앉으신 밝은 빛의 하나님을 봤고 그 밝은 빛의 하나님 주변에 24 장로라고 여겨지는, 이거는 요한의 확신이지 그 장로들이 누군지는 알 수 없어요. 근데 그 장로들이 아마도 보좌 옆에서 하나님을 보좌하고 있는 이들로 보였던 거고, 그리고 그 주변에 천사들이 날아다니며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는 점점 멀어지는, 그리고 오늘 5장 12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5장 13절, 12절 13절 보니 이렇게 돼 있네. 13절 볼까요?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라고 돼 있어요. 이건 글로 볼 게 아니라 시각적인 장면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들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선이 어떻게 가냐면 요한이라는 분이 이렇게 하늘에 올라가서 얼마나 멀뚱멀뚱 하겠어요. 난감한 상황이죠. 아는 데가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교회를 들어와도 작은 교회지만 어디가 예배당이냐 어디가 뭐냐 찾아야 되는 것처럼 와보니까 휘둥그레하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갑자기 소리가 들리는 거죠. 그러면 소리가 들리면 돌아보게 되잖아요. 어저께도 우리 카페 사장님하고 그렇죠, 같이 밥을 좀 먹었는데 아주 재미난 현상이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둘 다 이 몸에 밴 습관이 있는 거예요. 밥을 먹고 있는데 띵동하고 손님이 식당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둘 다 다 고개를 돌려요. 그러고서 인사하려고 하는 거예요. 무의식적으로 안녕하세요라고 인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제 습관이 돼버린 거죠. 누군가가 오면 맞이해야 된다는.
사람의 시선이 그렇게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소리가 들리면 뒤돌아보게 되어 있고요. 소리가 들리면 바라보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서 시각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되냐면 13절에 보니까 내가 또 들으니 어라 어디서 또 찬양하지? 라고 돌아봤는데 시선이 어떻게 가는 거예요? 지금은 굉장히 시야가 넓어지고 있죠. 어디로 가고 있어요? 하늘 위도 봤고 땅 위도 봤고 땅 아래도 봤고 바다 위, 그리고 또 그 가운데 있는 모든 피조물. 이걸 어떻게 상상하시면 되냐면 처음에 내가 서 있던 그 자리에서 하늘을 보고요. 그리고 땅을 봤고 땅 아래까지 심연, 그 땅 아래와 바다의 심연까지도 한 번에 싹 보이면서 내 몸이 뒤로 쫙 끌려간다고 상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마지막에 지구라는 큰 덩어리가 보이는 거예요. 확 하고 보이는데 그 덩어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요한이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요한이 얼마나 재밌었을까요? 아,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내 몸의 육체가 육체의 지배를 받지 않고 영의 지배를 받으면서 막 천상을 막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 제일 행복할 때죠. 이게 이제 보면서도 흥분된 정도 행복한데 문제는 2절입니다. 1절부터 5절까지 보는 게 오늘 목적입니다. 1절 보겠습니다. 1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그때 하나님의 밝은 빛을 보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인간처럼 오른손이 있는 걸 알게 되신 거예요. 그런데 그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들려 있는데 안팎으로 썼대요. 그건 뭐예요? 유대 두루마리를 잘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데 돌돌돌돌만 하나의 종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종이로 보자면 여기 이제 설명을 하면 그냥 이렇게 말린 두루마리면은 이게 안으로 밖으로 써 있는지 모르잖아요. 유대 두루마리는 어떻게 된 거냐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펴는 거예요. 양쪽으로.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죠? 이게 한 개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게 안에만 써 있는지 밖에 써 있는 건 보이겠지만 안에 써 있는 걸 모르겠죠. 근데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 안팎으로 가득 써 있는 거를 요한이 본 겁니다. 그게 이제 궁금해지는 거예요. 이제부터 이제 궁금증에 따라서 그의 시선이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오른손을 자세히 보니 두루마리가 하나 있는데 아, 이게 인봉되어 있단 말이죠. 말 그대로 붙여져 있어요.
근데 그게 7개나 되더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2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이건 요한의 마음을 읽은 거죠. 궁금하니까 이건 누가 좀 읽어줬으면 좋겠는데 그 내용이 뭔지 모르겠지만 그 내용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힘 있는 천사라고 할 때 이 힘 있는 이라는 단어는 힘이 센 이라는 단어가 아니라 권세 있어 보이는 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천사 중에 제일 높은 권세를 가지고 있는 천사처럼 보이는 이가 내게 와서 도대체 이 두루마리는 누가 펼 수 있을까라고 물어봤더니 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여기도 시선을 쫓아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는 찾는 거죠, 요한이. 그냥 이렇게 생각해서 오, 하늘 위에도 땅 위에도 이렇게 시적인 표현을 하는 게 아니라 요한이 보는 거예요. 하늘 위도 보고 땅 위도 보고 땅 아래도 봤는데 그건 무슨 말이에요? 저 천국에 있는 이도 봤고 이 땅에 사는 이도 봤고 저 음부 지옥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도 한 번에 다 보이는 거죠. 과거로부터 현재로부터 미래까지 다 봤는데 그 중에서 뭐라고 돼 있죠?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눈 씻고 찾아봤는데 그 인봉된 두루마리를 열어줄 사람이 없는 걸 요한이 알게 된 거라는 겁니다. 이게 신앙의 시작이죠. 신앙의 시작은 아무도 할 수 없다는 걸 깨닫는 순간 시작이 됩니다. 사실은 요한은 우리에게 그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인봉된 계획을 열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내 인생의 계획을 그 어떤 이도 펼 수 없습니다. 아무나 펴는 것도 아닙니다. 아무 손에도 맡길 수 없습니다. 눈 씻고 찾아보라는 얘기입니다. 너의 내일을 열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 너의 오늘을 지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 너의 어려움과 너의 나중될 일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이 누구며 그것을 읽어줄 사람이 누군가 눈 씻고 찾아보라는 겁니다. 땅 위에도 하늘 위에도 땅 아래도 눈 씻고 찾아도 그런 사람은 없다 라고 고백하며 그 다음 절에 같이 읽어봅니다. 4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다. 이게 두 번째죠. 첫 번째 신앙은 내가 할 수 없다는 걸 알게 되는 겁니다. 난 못하겠다. 아니, 나를 도와서 그걸 해줄 사람도 아무도 없다라는 걸 아는 것이 신앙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뭐죠? 그것 때문에 통곡하는 겁니다. 근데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아무도 하나님 손에서 감히 그걸 가져와서, 그런 말 있잖아요. 고양이 목에 누가 방울 달 거냐고. 보이긴 하는데 저것만 가져오면 뭔가 이루어날 것 같은데 감히 하나님 앞에 갈 만큼 거룩한 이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 너무 속상하고 너무 억울하고 너무 안타까워서 그 나이 많은 요한이 펑펑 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이 과정을 다시 한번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를 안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가지신 두루마리를 열 사람이 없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깨달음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게끔 그 두루마리를 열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 나는 통곡할 수밖에 없는 거고 회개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무도 못합니다. 하나님. 어쩌죠? 내 내일을 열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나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크게 우는 사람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대요? 5절 말씀 읽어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사자는요, 우리가 말하는 그러니까 누구를 대신해서 온 사자, 이 사자를 말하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라이언을 말합니다. 유대 지파의 큰 사자가 와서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죠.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일곱 인을 떼지리라. 이게 사람들 생각이에요. 사람들 생각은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뭔가 해결해야 될 일이 있으면 힘 있는 자가 와야 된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요, 유대교에 대해서 약간 비꼬는 얘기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아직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 메시아를 지칭하는 단어가 다윗의 뿌리고 유대 지파의 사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정도의 위엄 있고 힘이 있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근데 누가 오셨죠? 정작 오신 건 6절이죠. 7절 보는 게 더 빠르겠네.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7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 마리를 취하시더라. 근데 너무 황당한 건 장로가 와서 말하기를 사자가 올 거다. 그러니 요한은 누구를 상상하고 있어요? 어흥하며 사자가 나와야 되는데 이건 엉뚱하게 어린 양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너무 자연스럽게 하나님 앞으로 가서 그 두루마리를 확 하고 가져오는 거죠. 그러니 이 어린 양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데 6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무슨 흔적이 있는 거예요? 죽임을 당한 흔적이 있는 거예요. 목단 흔적이 있는 거죠. 피 흘린 흔적이 있는, 지금 말로 하면 혈흔이 있는 상태. 그 어린 양이 나오니 그 두루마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더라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신앙을 점검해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가 소망 되시나요? 진짜 예수가 소망이신가요? 예수가 전부가 되시나요? 이게 건성되면 안 됩니다. 이게 말일 때는 신앙이 되질 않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도 나 도와줄 수 없습니다. 어떤 일도 할 수 없습니다. 나. 그래서 통곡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너무 억울해요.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왔는데 왜 난 아무것도 못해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때 어린 양을 보내주신다는 겁니다. 그 주님 앞에 머물 수 있는 오늘 한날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오늘 한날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죽임당하신 어린 양, 그 어린 양의 보혈이 나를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 말은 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걸 인정하면서 시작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까? 말 한마디도 할 수 없고 감히 하나님 앞에 두루마리가 보이는데, 내 앞에 비전이 보이고 소망이 보이는데 거기에 한 발짝도 다가갈 수가 없고 아무도 도와줄 수 없습니다. 그 고백을 할 수 있는 이에게 찾아오시는 줄 믿습니다. 내가 아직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에게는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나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하셔야 됩니다. 나 할 수 없습니다. 주님 하셔야 됩니다. 오늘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마음껏 주님의 은혜에 흠뻑 젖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로 덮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